자, 오늘 사월 이일입니다. 오늘 학교 첫 출근합니다. 브이로그가 찍어볼까요? <laughs> 갑시다. 지금 시간 일곱 시 팔 분. 오늘 학교 가서 이제 아침에 이, 삼 학년 시업식, 일 학년 입학식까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이제 학교 도착했습니다. 아, 교무실 대충 정리하고, 아, 방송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할 때마다 가서 저는 이제 시작 기도를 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교무회의 갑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 첫 지원회를 목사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유인물을 다음 주부터 나눠드리고 오늘은 성경 하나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네 양떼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목자가 자기 양떼와 자기 소떼에게 전심을 다해서 마음을 주듯이 이 한 해 우리 모든 교직원들에게 또 우리 아이들에게 마음을 두고,
그리고 그 다음 이동 수업하는 교과 선생님께서는 학생들이 오면은 그 학생들의 명단과
유월달은 방학인데도 불구하고 삼 학년 담임 선생님들께서는
이런 에너지들이 학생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김영건 행정실장님이십니다. 예.
선생님 수학 담당하십니다. 일반 사회 이병석 선생님 영어 삼 반 엄성현 선생님, 사 반 박세원 선생님, 오 반 김현지.
차례대로. 어, 재학생 여러분, 어, 오늘부터 이 학년, 삼 학년으로 진급된 것을 축하합니다. 한 가지 덧붙여서 꼭 당부합니다. 대구제일고등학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올려, 더. 더, 더.
띠부띠부씨를
이거 뜻이 뭐야?
저도 모르겠어요.
축하합니다.
본인 제대로 이체하겠다는 거 있거든. 그래서 간다는 거 그래서 보여드리면 될 거고, 이건 나중에 행정실에서 이체를 할 거야.
어, 입학 허가서는 이 강역 외 이백오 명을 이천이십이 학년도 본교 신입생으로 입학을 허가합니다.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대구 제일고등학교장 임병수.
어, 축하해요.
다음 순서 전달됩니다.
예. 아, 아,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자, 예. 아, 축하해요. 예. 축하합니다. 예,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예. 예, 박수.
예, 축하합니다.
예, 들어가면 됩니다. 여러분은 중학교 과정을 모두 마치고 이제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자, 개학 후 첫 번째 급식. 제일고는 급식이 뭐 좋아요. 밥 먹으러 갑니다. 자,
아, 뭐 여기? <laughs> 아, 뭐야, 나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자, 뭐 하노 너? 동영상?
아, 동영상이야.
아. 자, 이제 퇴근할 준비를 합시다. 자, 이제 퇴근합니다. 어, 내일부터 이제 실제 일 학년 이제 만납니다. 만나고, 어, 좀 기대가, 기대가 되네요. 설레고. 쌤들 이제 개학 바로 전날 되면 막 어떻게 또 학교 생활 시작하나 잠이 안 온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설렜습니다. 살짝 설렜었네. <laughs> 어, 오고 싶었고, 애들 보고 싶었고, 어, 애들도 보니까 반가워하고, 또 벌써부터 이제, 어, 이 학년들, 작년에 같이 수업했던 이 학년들이 막 목사님 이제 교실 많이 위로 올라갔어요, 높아졌어요, 뭐 그러면서 이제, 어, 뭐 시간 시간마다 인사하러 오고 또 얼굴 보러 오고 그러니까 또 반갑네요. 반갑고. 어, 오늘의 수학. 어, 삼 학년 봉사 수업 들어가는 반이 미술반이거든. 미술 전공하는 반. 어, 내 그림을 그렸더라고. 이렇게 뭐, 뭐라 그러죠? 그래서 그냥 패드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잘 그렸어. 그래서 내가, 어, 그걸 받아왔지. 받아왔어. 받아와서 당장 내 그 이제 유튜브 이런 데 있잖아요. 그 내 프로필 사진 그걸로 쓰려고. 감사하게. <laughs> 오늘의 수학입니다. 자, 이걸로 첫날 목사쌤 학교 브이로그 끝.